맹자를 읽자 읽어 인간의 욕망을 억제하고 세상의 이치를 깨달아 내 어리석음을 떨쳐내자. 맹자를 읽자 읽어.
십오 장입니다. 맹자왈 존호인재 망양어 모자하니 모자의 불능 엄기약하나니 흉중이 정즉 모자의 요원하고 흉중이 부정즉 모자의 무원이니라. 양은 선야라 모자는 목동자야라. 료는 명야오 모자는 몽몽 목불명지모라. 개인여 물접지시에 기신이 제목구름 흉중이 정즉 신정이 명하고 부정즉 신산이 혼이라. 정기언야오 관기모자면 인원수제리요. 수는 이갸라 언역심지수발구로 병차이관즉 인지사정을 불간이그이라. 연이나 언유가이 위위언이와 모자즉 유불용 위자라. 이제 이 장이 그 관인법이에요. 사람을 보는 법이에요. 이건 참 다 아시는 거지만 그 성현의 말씀으로 정리를 해보는 거죠. 맹자왈 존호인재 망양어 모자하니, 맹자 말씀에 사람들에게 보존된 것이, 이 모자는 눈동자예요. 눈동자보다 더 좋은 게 없어요. 눈동자를 살피면 그 사람의 진실을 볼 수 있는 거죠. 모자 불능 엄기약하나니 그 눈동자는 능히 그 악함을 감출 수가 없나니. 흉중이 정즉 모자류원하고, 흉중은 마음속입니다. 마음속이 바르게 되면 눈동자가 료원하고 아주 반짝반짝 빛나고 밝게 빛나고, 흉중이 부정즉 모자 모원이니라. 그 가슴속이 바르지 못하면 눈동자가 흐릿해진단 말이죠. 양은 선야라. 이 양자는 좋을 양, 좋을 선자의 뜻이에요. 모자는 목 동자야라. 모자라는 것은 눈 동자를 말한다. 료는 명야라. 료는 밝다는 뜻이고, 모는 몽몽 목 불명지모라. 모라는 것은 몽몽해서, 즉 흐리멍텅해서 눈동자가 밝지 못한 모양이다. 왜냐하면 개, 인, 여, 물, 접지시에 대개 사람과 사물이 그 접할 때, 마주칠 때 기신이 제목이라. 그, 그 정신이, 그 신이, 정신이 다 눈에 가 있단 말이죠. 우리 첫눈에 반한다 그러잖아요. 눈으로 말한다 그렇게 하고. 고로 흉중이 정즉 신정이 명하고. 그렇기 때문에 가슴 속이 바르게 되면 신정, 그 정신이, 아니, 신이, 신이 정밀해져서 밝고, 그죠? 부정즉 신산이 혼이라. 이 정, 정자하고 산자를 반대로 됐네요. 바르지 못하면 정신이 흩어져서 혼이다. 이게 이, 그 눈동자를 보는 거죠. 눈동자. 청기언야오 관기보자면 인원수재리요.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듣고 그 사람의 눈동자를 자세히 살펴보면 인원수재리요. 사람이 어찌 숨길 수가 있겠느냐. 말만 듣고, 옛날 논어에 나왔었죠. 말만 듣고 다 믿었더니 거짓말하는 데 있구나. 행동을 좀 관찰한 다음에 사람을 말해야 되겠다라고 논어에 나와 있죠. 수는 이갸라. 이게 숨길 익자예요. 언, 역, 아니, 언역, 심지, 소발이라. 말도 또한, 그렇게 해석해야 되겠네요. 말도 또한 심지, 소발, 마음이 표출되는 것이에요. 고로 병차의 관즉, 이 눈동자와 말을 함께 살펴보게 되면 인지사정을 불가니기라. 사람의 사는 비뚤어질 사자고 바를 정자의 반대예요. 바르고 바르지 못함을 숨길 수 없을 것이다.
연이나 그러나 언유 가이 위위연이와 그러나 말은 오히려 위위 속여서 할 수 있거니와 거짓말을 할 수 있거니와 모자즉 유불용위자라. 그 눈동자인즉 거짓을 용납하지 않, 않게 되더라 이거죠. 숨길 수가 없더라 이거죠. 그러니 사람을 볼 땐 눈동자를 보십시오.
맹자를 일자 읽어 인간의 욕망을 억제하고 세상의 이치를 깨달아 내 어리석음을 떨쳐내자. 맹자를 일자 읽어 맹자를 일자 읽어 인간의 욕망을 억제하고 세상의 이치를 깨달아 내 어리석음을 떨쳐내자. 맹자를 일자 읽어.